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오일 어, 토니볼 금요일 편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다룰 경기는요, 십일월 육일 토요일 날 있는 예, 느바 경기, 오늘은 다섯 경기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보통 어, 네 경기씩 이렇게 뽑아서 가는데, 사실 오늘 경기들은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네, 할 말이 어, 뭐 성적이 뭐 그렇게 좋지도 않았고, 그리고 워낙에 그런 핸디값이라든지 선수 변동들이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이거는 뭐 리뷰를 해봤자 뭐 아쉬운 얘기밖에 안 나올 것 같아서, 네, 빨리 잊고 어, 내일 경기 한 경기라도 더 어, 잡는 방향으로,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어, 내일도 어려운 경기 투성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알아볼 경기는 예, 워싱턴 대 멤피스 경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싱턴과 멤피스, 네, 뭐 최근 라인업은 큰 변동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어, 가포드가 들어갔죠. 가포드가 들어가고 이제 해럴이, 네, 백업으로 나오면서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워싱턴은 지금 해럴이 일 옵션입니다. 해럴이 일 옵션, 딘 위딘이 이 옵션, 그리고 어, 브래들리 빌이 삼 옵션 이렇게 돼 있고요. 뭐 베르탄스라든지 뭐 하치무라 아직 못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경기 어, 제가 세부 숫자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싱턴 최근 홈 경기력은요, 어, 토론토한테만 한번 잡혔습니다. 네, 요것도 기억이 납니다. 이게 보면은 토니볼에서 잘못 선별해서 틀린 건 다 기억납니다. 네, 이것도 어, 워싱턴 일반 승보다는 어, 토론토, 네, 플러스 엔디에 얹혀서 갔었으면은 뭐 결과가 더 좋았을 텐데, 네, 요것도 그때 잠깐 홀려갖고 제가 잘못 찍어갖고, 네, 네, 패했던 경기 기억이 나고요. 홈에서는 토론토한테 한번 빼놓고는 다 이겼습니다. 그리고 멤피스 원정 경기는요, 어, 멤피스가 원정 경기는 보면은 어, 이렇게 이 승밖에 없는데 나름 다 강팀들이랑만 싸웠어요. 네, 뭐 골스라든지 뭐 레이커스, 클리퍼스, 포틀랜드, 그리고 어, 멤피스는 얼마 전에 어, 덴버에서 홈 이 연전을 어, 자, 다 잡았죠. 네, 그래갖고 뭐 덴, 지금 멤피스 기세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맞대결은, 맞대결은 보시면은 멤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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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피스. 네, 최근 세 시즌 동안 멤피스가 네 번 다 이겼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보셨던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에서는요, 음, 워싱턴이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 어, 득실 마진이 멤피스 둘 다 좀 비슷하죠. 공격에 완전히 몰빵을 하고 공격에만 거의 특화가 되어 있는 팀입니다. 그리고 멤피스 스틸 수치가 어, 아주 어, 경이롭습니다. 거의 열한 개씩 스틸을 빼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에프에프는 워싱턴이 좀 높고요. 전반적으로 뭐 야투 삼 점, 자투 이런 부분들은 음, 뭐 워싱턴이 더 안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워싱턴만 승리하는 경기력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맞대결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네, 음, 최근 삼 년 동안 네 번 싸워갖고 멤피스가 다 이겼습니다. 네, 그래서 멤피스만 승리 사이드가 나오고, 어, 편차가 좀 컸네요. 십삼 점. 네, 십삼 점 득실 마진 멤피스가 십삼 점이 높고요. 그리고 자투, 야투 뭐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멤피스가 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홈과 구분되지 않은, 어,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 지금 워싱턴은 네, 애틀란타, 토론토한테 이 연패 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연패를 빨리 끊어야 되고, 그리고 멤피스는 네, 덴버와의 이 연전 승리로 다 잡았습니다. 최근에 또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멤피스도요. 자, 그래서 요 최근 다섯 경기 경기력을 보면은 어, 간당간당하게 그래도 워싱턴은 꾸역꾸역 승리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멤피스는 네, 뭐 최근 다섯 경기 득실 마진은 마이너스 육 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뭐 자유투라든지 야투 이런 부분은 워싱턴이 좋은데, 네, 멤피스 쪽이 삼 점은 좋고 이에프에프는 한 십 점 정도 차이가 나서 요거는 워싱턴 승리 사이드, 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선별을 좀 해보면은요. 네, 어, 십일 점 대 삼 점. 오, 워싱턴이 좀 편차를 좀 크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워싱턴이 마이너스 일 점 오 핸디 이렇게 받아갖고, 어, 요거는 토니볼에서는 워싱턴 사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어, 이 부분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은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말씀들이 드려서 조금 저도 <laughs> 뻘쭘하긴 한데, 코보 같은 케이스는 제가 테스트 일 회차를 한번 돌려봤는데 코보가 전년 대비 올해 이렇게 완전히, 어, 기량이 바뀐 팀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갖고 코보는 이 라운드 정도 때까지는 관망만 하고 뭐 데이터는 업로드를 안 하는 걸로 네, 이렇게 좀 잠깐 홀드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제가 어저께는 영상을 못 올렸었었는데, 네, 어, 스케줄이 있어서, 근데 이제 오늘 같은 케이스는 또 이렇게 허락을 해서, 네, 이렇게 낮 시간에, <laughs> 예, 라인업 딱 뜨자마자 정리해갖고 바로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밀워키 대 뉴욕입니다. 네, 최근에 네, 뉴욕 좀 꼬꾸라지는 분위기고요. 밀워키는, 어, 이빨이 없는데 잇몸으로 너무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요 경기 라인업을 먼저 살펴보면은, 어, 네, 미들턴 왕관 바이러스 걸려갖고 빠졌고요. 음, 주루 홀리데이 좀 돌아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좀 반가운 이야기고, 어, 뉴욕은 네, 전 멤버 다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데이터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워키 홈이죠. 밀워키가 지금 홈에서 삼 연패 하고 있습니다. 네, 미네소타, 샌안토니오, 네, 유타. 음, 약간 지금 좀 이 일격을 당한 팀들을 보면은 확실히 좀 높이의 우위가 있는 팀들한테는 좀 당했어요. 네, 뭐, 어, 칼-앤서니 타운스가 있는 미네소타라든지 야콥 퍼틀, 그리고 뭐, 어, 고베어가 있는, 네, 이렇게, 어, 높이가 있는 팀들한테는 좀 당했는데, 어, 뉴욕도 높이에서는 좀 꿀리지는 않는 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뉴욕의 원정길은, 네, 최근, 네, 다섯 경기 중에 세 번 이겼고, 인디애나랑 레이커스한테 지고 시카고랑 그냥 뭐 뉴올리언스는 잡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뭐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맞대결은 요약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밀워키가 거의 다 이겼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아, 그래도 한번 볼게요. 자, 밀워키, 밀워키, 어, 뉴욕이 이겼네요. 밀워키, 어, 어, 아이고, 제 예상을 확 벗어났습니다. 네, 삼 승 이 패입니다. 삼 승 이 패로 밀워키가 조금 앞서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어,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두 팀 다, 예, 득점은 백구 점, 실점은 뭐 백육 점, 백오 점, 네, 이렇게 상당히, 네, 좀, 어, 득실 마진은 둘 다 <laughs> 이렇게 좀 괜찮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에프에프는, 어, 비슷합니다. 그리고 삼 점, 삼 점 슛이, 네, 하긴 지금 밀워키가 삼 점이 잘 터지는 선수들이 좀 아웃된 사람들이 좀 많아서 그런지, 네, 삼 점 슛은, 어, 뉴욕이 압도적이고, 음, 야투율도 뉴욕이 좋고, 음, 전반적으로 숫자가 뉴욕이 조금씩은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둘 다 충분히 승리한다 라고 나오고요. 자, 맞대결 경기력 정리를 해보면은, 야, 맞대결은 좀 편차가 나네요. 거의 득실 마진이 거의 십일 점 정도가 나고요. 음, 거의 이렇게 야투율에서, 어, 압도를 했습니다. 밀워키가 백사십이 대 백십칠, 밀워키만 승리한다 라고 나오고, 자, 최근 다섯 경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워키는 최근 다섯 경기 두 번밖에 못 이겼습니다. 네, 별로 이렇게 상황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뭐 디트로이, 디트로이트는, 어, 차포 뛰고도, 네, 그냥 가비지로 이겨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네, 최근에 뉴욕 별로 분위기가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토론토랑 인디애나한테 잡혔어요. 네, 근데 요 경기들 보면은, 네, 여기 보면은 삼 점이 정말 지독하게 안 들어갔습니다. 네, 이십일 퍼센트. 네, 인디애나랑 했었을 때는요. 자, 그래서 이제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어, 다섯 경기 정리를 좀 해봤는데, 의외로, 네, 이 부분은, 음, 밀워키만 승리한다라고 나오는데 이런 숫자들을, 세부 숫자들을 다 열어보잖아요. 그러면 뉴욕이 절대 딸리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요 경기 좀 정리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워키 대 뉴욕, 어, 토니볼 선별은 어느 쪽으로 가냐면은 어, 요 경기는 팔 점 오 대 팔 점 오 티비에스 스코어가 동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네, 어, 뉴욕이 플러스 사 점 오를 받았기 때문에 요거는 뉴욕 플러스 사 점, 사 점 오 점 이렇게 얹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미네소타 클리퍼스의 경기인데요. 네, 요거는, 어, 그저께 예, 미네소타 홈에서 네, 클리퍼스랑 경기를 치렀고 처음에 이제 미네소타가 이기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제 클리퍼스가, 어, 잘 잡아냈고요. 클-, 클리퍼스만 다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 자, 요 경기 빠르게, 예, 요 경기는 그냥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경기력. 네, 제가 어, 어느 팀과의 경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클리퍼스 전 경기를 미네소타 팀이 하는 걸 보면서 미네소타에 대한 네, 저의 잘못된 생각과 판타지를 내려놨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백이십오 대 네, 백사로 이에프에프는 네, 클리퍼스가 확실히 앞서고요. 그리고 야투율 사십팔 대 삼십구, 삼 점은 사십 대 삼십일. 네, 뭐 하나 클리퍼스가 부족한 게 없습니다. 클리퍼스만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맞대결 펼쳤었을 때는 네, 백사십팔 대 백삼십, 그리고 사십오 대 오십이 야투율, 그리고 삼 점, 그리고 자유투, 어, 이런 부분도 맞대결도, 어, 클리퍼스가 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다섯 경기를 살펴보면은, 어, 미네소타는 와, 미네소타가 다섯 경기 중에 한 경기를 잡았는데 그게 밀워키였네요. 네, 덴버, 올랜도, 클리퍼스, 뉴올리언스한테 다 졌고요. 그리고 클리퍼스 분위기가 아, 안 좋았었었는데 네, 오케이씨랑 네, 미네소타 잡아가면서 네, 요것도 오케이씨도 거의 그냥 질 뻔한 거, 예, 잘 역전을 했죠. 지금 폴 조지가 거의 파울 게오르그 수준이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어, 미네소타, 아, 오케이, 아, 클리퍼스 쪽에 배당을 이렇게, 음, 뭐랄까, 뭐랄까요? 예, 거의 뭐 역배에 가까운 <laughs> 그런 배당을 줬을까라는 좀 의문이 듭니다. 클리퍼스한테 배당을 너무 좋게 줘서 이거 폴 조지가 갑자기 안 나오나? 뭐 이런, 네, 쓸데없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는 네, 백십육 대 백구. 네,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클리퍼스도. 그런데 그래도 승리는 한다. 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미네소타랑 클리퍼스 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네, 만 티비에스 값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는 클리퍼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핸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 골스랑 샬럿의 경기, 네, 너무 재밌었죠. 네, 어, 정말 약간, 어, 어떤 유튜버님 보니까, 어, 네임값을 하는, 어, 두 선수의 활약이다 라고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되게 반가운 이름이었죠. 조던과 게리 페이튼입니다. 네.
네, 조던 폴과 게리 페이튼 주니어가 어, 샬럿과의 경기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면서 어, 골든스테이츠가 승리를 가져갔고요. 자, 이제 뉴올리언스입니다. 완전히 그냥 동네 밥된 뉴올리언스. 네, 뉴올리언스와 어, 골든스테이츠 어떻게 될지 라인업을 먼저 살펴볼게요. 네, 여기는 잉그램이 좀, 음, toss-up 반반 지티디 상태이고요. 뭐 윌리엄슨, 자이언은 좀 빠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게임의 히어로인 에, 게리 페이튼 주니어는 지티디 상태입니다. 어, 발목 부상이 있었던 걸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이 경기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골스는 홈에서 멤피스한테밖에 진 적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이겼고요. 그리고 어, 뉴올리언스는 원정에서 미네소타만 잡고 나머지는 다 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맞대결을 보면은 골스, 어, 뉴올리언스, 골스, 뉴올리언스, 골스. 네, 삼 승 이 패로 어, 두 팀 맞붙었을 때는 그래도 좀 티격태격 싸웠었네요. 그런데 우선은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만 보면은 음, 골스는 득실 마진이 플러스 칠 점, 어, 뉴올리언스는 득실 마진 마이너스 오 점 정도고요. 이에프에프는 백삼십삼 대 백십팔로 차이가 좀 크게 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골든스테이츠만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맞대결 펼쳤었을 때는요. 와, 맞대결은 되게 백중세네요. 네, 영 점 육 점 정도 차이로 골스가 앞서 있고요. 백삼십이 대 백이십사, 네, 팔 점 정도 이에프에프 골스가 앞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야, 이 뉴올리언스 이 자유투 이거 거의 무슨 뭐 밀워키가 자유투 정말 못 넣을 때의 그런 스코어인데, 네, 어, 최근 다섯 경기는 네, 골스 승리 이렇게 나옵니다. 아, 최근 다섯 경기가 아니라 맞대결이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다섯 경기는 골스는 네, 멤피스까, 멤피스한테만 지고 나머지 경기는 다 이겼고요. 자, 그리고 음, 뉴올리언스는 네, 아까 얘기했던 네, 미네소타한테만 지고 지금 사 연패 끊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어, 야투율이라든지 삼 점, 어, 자유투는 오히려 또 뉴올리언스가 좋네요. 백삼십일 대 백이십일로 어, 이에프에프 차이 십 점 정도 나고요. 네, 요 골스 승리 사이드까지만 나왔습니다. 그래서 네, 골스랑 뉴올리언스 요 경기를 좀 살펴보면은 음, 십이 점 차이로 네, 골스가 네, 앞섭니다. 그래서 요거는 골스 마이너스 구 점 오 핸디 네, 요렇게 어, 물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틀랜드, 인디애나. 어, 토니볼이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팀인데 포틀랜드는 어, 올 시즌에 지금 완전히 그냥 어, 피똥 싸고 있습니다. 정말로 네, 너무나도 안 좋고 뭐 저렇게 바보 같은 얼간이 같은 플레이를 하나 어, 싶을 정도의 그런 선수가 릴라드예요. 네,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플레이만 하고 있고, 뭔가 자기가 이 터프샷을 던져, 던질 때 들어갔었던 뭐 그런 기억들만 있어서 그런지 불필요하게 막 터프샷도 남발하더라고요, 지난 경기에서는. 네. 그래서 이 경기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틀랜드는 지금 부상자는 없습니다. 다 돌아왔습니다. 다 돌아오, 돌아오고, 어? 여기는 브록던이 지티디네요. 다시 브록던이 돌아오면서 팀이 되게 좋아졌는데, 어, 브록던이 지티디입니다. 어, 제가 저 브록던 지티디를 표기를 안 했네요. 잠시만요. 표기를 좀 다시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어, 표기를 정리하고, 어, 바로 데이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포틀랜드는 어, 그래도 포틀랜드가 홈에서는 어, 나쁘지가 않았네요. 음, 성적이. 세크라멘토한테만 한번 삼 점 차이로 밟혔고 나머지는 네, 어, 다 이겼습니다. 그리고 인디애나, 아, 인디애나가 원정이 지금 거의 지금, 예, 원정 사 연패입니다. 근데 재밌게도 인디애나가 지난 시즌, 어, 중반까지도 홈보다 원정 경기력이 더 좋았어요. 네, 예, 기억이 납니다. 이 부분이. 그런데 올 시즌에는 반대로, 어, 원정 경기에서는 지금 단 한 번도, 예, 거의 사 연패 이렇게, 어, 가고 있고요. 요 이긴 거는 지난 시즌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올 시즌에는 원정 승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요 두 팀의 맞대결은요. 포틀랜드, 인디애나, 인디애나, 포틀랜드, 네, 이 대 이입니다. 이 대 이로, 어, 상당히, 어, 피장파장한 그런 느낌이고요. 자, 앞, 앞서 보셨었던, 네, 홈과 원정 구분되어 있는 경기력 보면은 확실히 포틀랜드가 홈에서는 강합니다. 백사십육 대 네, 인디애나 백삼십이. 그리고 음, 야투나 자투 이런 부분들은 약간 엎치락뒤치락하는 경향이 있는데 포틀랜드만 승리한다. 네, 이렇게, 어, 머신러닝이 예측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최근 맞대결. 최근 맞대결은 와, 제가 피장파장이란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영 점 이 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에프에프 이런 부분은 인디애나가 더 좋습니다. 백삼십사 점 나왔고요. 어, 그리고 전반적인 예, 스코어도 인디애나가 괜찮은데 삼 점만 포틀랜드인데, 근데 인디애나가 삼 점 한번 터지면 정말 무섭게 터져요. 네. 누구죠? 그 마일스 터너도 막 삼 점을 몇 개씩 꽂고 막 이랬었잖아요, 지난번 경기에서. 네, 그래서 삼 점은 뭐 요새는 오히려 포틀랜드보다는 인디애나가 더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홈과 원정 구분되지 않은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 어, 포틀랜드는 지금 삼 연패 중입니다. 샬럿, 필라델피아, 클리블랜드한테까지 졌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인디애나는 네, 최근에 이 연승을 거뒀네요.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때 쭈루룩 어, 치다가 샌안토니오랑 닉스를 잡으면서 지금 이 연승 달리고 있고, 자, 그리고 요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최근 다섯 경기 쭉 정리를 해보면은 음, 둘 다 사실은 뭐 누가 낫다라고 얘기하긴 좀 그렇습니다. 어, 비슷비슷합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다 비슷비슷 엎치락 뒤치락인데, 네, 백이십육 대 백이십삼 정말 소폭으로 포틀랜드가 네, 승리하는 사이드인데, 요거는 머신러닝은 포틀랜드 승리 사이드 이렇게만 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요 경기 네, 브록던은 반반 지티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브록던이 나오면은 정말 좀 많이 인디애나 활기차지죠. 네, 그런데 우선 저는 브록던 뺀 걸로 계산을 했고요. 아, 그리고 예, 토니볼에서 어, 이게 오늘도 보면은 어, 이제 고베어가 아웃된 상태인데도 그냥 갑자기 아침에 또 들어와서 뛰었고, 또 르브론 제임스가 또 아웃이 됐고, 또 돌트도 지티디였다가 다시 돌아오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계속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막 숫자를 바꿨었는데, 네, 그냥 네, 지금 시점, 영상 만든 시점으로만 그냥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이제 대시보드 계속 수정하다 보니까 아, 저 수정하는 건 상관없는데 또 이게 구독자분들한테 불필요한 혼란을 또 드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우선은 네, 어, 영상 만드는 시점에서 대시보드 운영하는 걸 이렇게 정리하고, 정말 특이사항이 있을 때만 네, 좀 대시보드는 다시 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틀랜드 대 인디애나의 경기는요. 포틀랜드가 십일 점, 인디애나 일 점으로 득실 마진이 십 점 정도 포틀이 앞섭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과감하게 음, 포틀랜드 삼 점 오 점, 네, 마이너스 엔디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마 요즘 포틀랜드 경기력 보면은 이게 과연 마이너스 삼 점 오 맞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어, 이때 아니면은, 네, 지금 포틀랜드는 마인을 제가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부러 포틀랜드 마인을 갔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토니볼에서 정리하는 back-to-back 일지, back-to-back 성적표인데, 자, 보시면은 포틀랜드는 네, back-to-back을 네, 한 번 치렀고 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경기가 두 번째, 아니다. 내일 경기는 back-to-back이 아니고 이제 모레 경기가 back-to-back인데, 자, 포틀랜드는 십일월 달에 네, 일정이 정말 빡빡해요. 네. 네, 그래갖고, 어, 지금 요 경기에서 마인 안 가면은 마인 갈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네, 요거는 포틀랜드 마인으로 이렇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 자, 토니볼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소하고 소액으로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